미장센, 화면 안에 여러 요소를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것. 조명, 의상, 소품, 동선, 화면의 각도 등 카메라 앞에 있는 모든 것들이 어우러져 빚어지는 미학적 결과. 클리셰, 진부한 표현, 뻔한 줄거리, 틀에 박힌 상황 등 예상 가능하거나 식상하게 느껴지는 전개나 배경. 프리퀄과 시퀄. 둘 다 본 영화의 속편이지만 프리퀄은 본편의 이전에 일어난 내용을, 시퀄은 본 작품의 이야기가 끝난 후 펼쳐지는 내용을 다룹니다. 페르소나, 특정 영화 감독의 작품에 자주 등장하여 감독의 분신처럼 영화 세계를 대변해주는 배우. 맥거핀, 마치 중요한 것처럼 등장하지만 실제로는 영화 흐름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장치. 몽타주, 개별의 컷을 연결해 새로운 의미를 만들어내는 편집 기법. 스핀오프, 본편의 세계관이나 스토리는 유지하되 다른 측면에 집중하여 새로운 관점으로 만든 작품. 오마주, 다른 감독이나 작품에 대한 존경의 의미로 그 작품에 나오는 장면이나 대사 등을 채용하는 것. 존경을 표한다는 점에서 패러디와는 차이가 있습니다.